아니, 영화 속에서 여기 갇히면 다음 생에 만나는 거잖아요.
영화 너무 <laughs> 들어가시면 안 돼.
<laughs>
대파 한 줄에 200원, 귤 하나 150원. 뭐 네, 그 야채 가게가 5평에서 하루에 1,000만 원씩 팔았거든요.
200원, 150원이요? 1,000만 원이요?
네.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에 낙찰됐다. 뭐 요런.
랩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여기 보면은 가격도 볼 수 있고 상품 상태도 A부터 Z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진짜 여기 베트남 온 줄 알았어요.
저런 전동차 하나가 2천만 원씩 해요.
2천만 원이요?
7대, 8대씩 들고 있어요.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가락시장이 변화가 필요해요. 보이시는 대로 지금 2024년에 송파구 가장 비싼 땅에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유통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나가서 찍어야
집에 안 들어가시고 매일 씻으러 오시는 거예요?
집이 수원인데 왕복 2시간이거든요. 왔다 갔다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밤에는 사무실에서 자고 아침에 여기 이제 운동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아침에 7시쯤 되면은 와서 이제 씻고 나갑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연매출 500억의 식자재 앱을 운영하고 있는 푸드팡 공경률입니다.
와, 연매출 500억이요? 아니, 그러면 거의 전국 1등 아닌가요?
아직 열심히 성장해야 되는.
<laughs> 거의 대기업 다음으로 1등일 것 같은데.
네, 직접 이제 식당들한테 유통하고 직접 물류까지 가지고 있는 업체 중에서는 사실 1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laughs> 얼굴에 나타나는 자신감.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 이렇게 씻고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사무실로.
아, 바로 이제 또 사무실로 가세요?
네, 아직 머리도 안 말랐는데.
아. <laughs>
사무실 7평에 월세 60만 원짜리 얻어서 막연하게 이제 영업을 했죠. 발로 뛰면서 가입시키고 뭐 1년마다 이사를 했던 것 같아요. 7평에서 30평, 30평에서 100평, 100평에서 200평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1년마다 이렇게 성장을 2배, 3배 이상이 됐네요.
그런 셈이죠. 가락시장 출입구 밑에 가로에서 푸드팡.
아, 그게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
네, 계획으로는 이제 1년 내에 살 거예요. 가락시장 제 겁니다. <laughs>
<laughs> 아, 그냥 하시는 말이 아니시군요.
네, 진짜 진심이에요. 그게 입찰이라더라고요. 몇십억 단위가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몇십억이요? 아니, 출근을 계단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최대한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걸어다니죠.
몇 층인가요, 회사가?
7층까지 올라가요.
아, 여기가 사무실인가요?
아, 예, 여기가 이제 푸드팡입니다.
아, 와, 사무실이 꽤 크네요.
아, 예. 직원들이 많습니다.
아,
100명 됩니다.
부터 오픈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7월 20일부터 오픈해요?
네.
여기 대표님하고 야채 가게 조그만하게 시작할 때부터 네, 어떻게 인연이 10년이나 되신 거예요?
대표님에게 추진력과 사업 전략을 바라보고 좋은 아이템인 거라고 생각해서 10년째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혹시 그러면 장기간 인연이 될 수 있었던 게 월급인가요?
처음에 열정페이로 이제
<laughs> 지금도 열정페이인가요?
마음에 지금은 그래도 뭐 전세집에서 잘 살고 있는 정도.
전세 정도.
예, 갑질 안 하니까. <laughs> 그래서 이 사용량을 보고 전용화 시킬 수 있는 것들은.
대표님, 이렇게 평소에 직접 상담을 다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영업 직접 하고 있습니다. 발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니, 연매출 500억에 이렇게 직접 뛰시는 대표님 처음 봐요.
지금 뭐 직접 뛰어야 될 때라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럼 모든 거래처 사장님들을 다 만나시는 거예요?
웬만하면 이제 그렇게 맞추려고 하고, 안 되는 경우에는 일정을 조율하든지 아니면 우리 본부장님이 같이.
든든한 오른팔이시네요.
아, 예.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상품이 입고되는데 상품이 좀 많아가지고.
직접 도우러 가시는 거예요?
네.
와, 언제 주무세요?
잠은 이제 한 새벽 3시 정도?
아니, 잠은 죽어서 와닿는 표현.
아, 그 말을 하니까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직원분들이 아니면.
직원분들이. 그래서 그 말을 이제 아끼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럼 하루에 16시간씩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주에 100시간씩 일하는 것 같은데.
와, 남들의 두 배를 사시는 것 같아요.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아침 일찍 일어나시고 밥심으로 사실 것 같은.
가락시장 인근의 최집 돈가스집과 국수집이에요. 굉장히 빨리 나오고 빨리 먹고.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대전 유성구 원촌교의 모습입니다.
경기 불황이 가장 빨리 피부로 와닿으실 업종이실 것 같아요. 요즘같이 힘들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하시는지 궁금해요.
경기가 이제 어렵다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다 사실인 것 같긴 하지만 그 속에서도 저는 이제 돌파구를 찾는 거는 이 속에서도 잘 되는 데는 또 잘 돼요. 그래서 지금은 초저가 아니면은 완전 프리미엄 두 가지 말고는 중간에 끼어 있는 그 어딘가는 힘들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이번에 푸드팡에서 오픈한 것도 식당들 식자재를 공급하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일반 개인들이 살 수 있도록 또 오픈했거든요. 저기 보이는 물류창고를 개방한 거예요.
와.
그래서 물류창고에 찾으러 와서 그거를 살 수 있도록 초저가를 선택해서 하는 비즈니스. 이렇게 낮 되면 산지에서 물건들이 도착을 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오늘 나갈 물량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장 3일 재고를 가져가거든요, 이 물류센터에서는.
와. 3일 안에 다 이게 나가는 거예요?
네, 소진되면 오늘 구역에 놔뒀다가 저녁에 물건이 이제 나가요.
아, 직접 이렇게 지게차도 운전하시는 거예요?
아, 예, 운전합니다.
와, 못하시는 게 없네요. <laughs> 와.
재밌어요, 지게차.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지게차 운전하신 거예요?
아니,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전에는 지게차 운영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직접 다 사람이 옮기고 했는데 이제 이런 환경이 되니까 이제 지게차 타고 이제 운영까지 하고.
아, 네. 저 사주시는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유, 이제 출근인데요.
아, 이제 출근이세요? <laughs> 지금 사무실이 문이 열려 있나요?
네, 열려 있어요. 거의 24시간 붙여져 있습니다.
노동 착취 아닌가요?
아유, 합법적으로 임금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laughs> 아, 아니, 제가 알기로는 8, 9년생이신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게 안 보이지만.
네. 야, 8, 9년생이신데 가락시장을 다 꽉 쥐고 계시잖아요.
아, 예, 가락시장 제 겁니다.
<laughs> 아, 진짜 이 시간에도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아, 예. 10시에 주문 마감하고 10시 5분에 상인들한테 이제 오더가 가거든요. 그래서
그럼 모든 영업은 10시에 마감이 되면서 동시에 10시에 시작이네요, 여기는.
네, 여기는 10시부터가 출근이.
제2의 출근을 또 하신 거구나.
네, 그렇죠.
<laughs>
저는 하루에 두 번 출근해요.
아, <laughs> 근데 되게 밝아지셨네요, 또.
아, 또 텐션 올려야지.
<laughs> 아니, 근데 저 뒤에 보니까 주식시장도 아니고 CCTV랑 이런 숫자는 또 뭐예요?
아, 이 모든 푸드팡의 시스템은 이제 데이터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어떤 주문이 왔는지, 어디 식당에서 뭐를 필요로 하는지가 모든 게 이제 숫자로 나와요. 영업 관리라든지 매출 관리, 뭐 식당 가입한 숫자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데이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물류센터는 굉장히 활발히 움직이는 시간대예요.
와, 이제 시작이네요, 정말.
네, 이제 시작이에요.
부산까지 케어가 가능하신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든 게 이제 시스템화 돼 있으니까 관리도 집적도가 높지 않게 운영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이 시스템을 다 구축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
6년 걸렸습니다.
6년이요?
네, 6년에 한 100억 정도 든 것 같은데요.
이 시간에 이제 열심히 뛰시는 이유가 있네요. 네.
그럼요.
<laughs> 이거는 옛날에 쓰신 건가요?
14년도에 야채 가게를 했는데 그때 사업 아이템을 적고 장부 관리하던 그 노트를 저기 놔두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정 넘치게 하자. 그래서 저기 제일 첫 번째 칸에 놔둔 겁니다.
아, 그럼 예전에 야채가게를 했던 총각이 지금은 전체 가락시장을 쥐락펴락 하시는 <laughs> 대표님이 되셨네요.
네. 아, 그래도 여전히 대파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와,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물류센터 가야 돼요. 들어오는 물건도 확인하고 상품 검수도 하고.
아.
야채 가게를 어릴 때 시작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신 거예요?
사실 야채 가게 전에 밀키트 사업을 했어요. 2인분의 재료를 소포장해서 집에 택배로 보내주는 거를 했어요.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걸 하면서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오프라인 매장을 냈죠. 부산에서 가장 비싸다는 센텀시티에 5평에 200만 원 월세를 얻어서, 근데 이제 보름 동안 하나도 안 팔리는 거예요.
네.
하는 수 없이 월세라도 벌어야 되니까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야채 떼다가 팔게 된 게 야채 가게의 시작이에요.
아, 그렇게 팔게 되신 게 지금의 푸드팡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도 컨셉이 명확했던 게 농산물계의 다이소를 만들자 해서 대파 한 줄에 200원, 귤 하나 150원, 뭐.
200원, 150원이요?
네, 그 야채 가게가 5평에서 장사가 잘 됐어요. 하루에 1,000만 원씩 팔았거든요.
1,000만 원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에서 일으킬 수 있는 매출의 한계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 물류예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장사가 엄청 잘 되는데 온라인으로 주문이 들어오면 재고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물류 시스템이 없이는 불가능하겠다를 그때 알았어요. 근처 식당 사장님이 야채 가게가 싸다고 찾아오시는 거예요. 식당에 필요한 식자재를 가져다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놀랐던 게 매장에서 아무리 열심히 팔아도 당근 5박스를 팔기가 어려웠었는데 B2B로 식당에 납품을 하다 보니까 30박스, 50박스씩 나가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볼륨을 키워야겠다 해서 푸드팡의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은 소매에서 도매, 도매에서 지금 물류까지 가신 거네요?
그렇죠.
와. 오시면 어떤 것들을 위주로 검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나갈 물건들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 물론 산지에서 좋은 농산물이 올라왔겠지만 안 좋은 게 간혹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불시에 오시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렇죠.
여기가 아까 CCTV로 봤던 그 장소 맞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시기 안 좋은 품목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
배추라든지 부추라든지 이런 것들.
왜 이 시기에는 안 좋은 건가요?
기온도 좀 높아진 상태에서 비도 오고 하니까 이제 짓무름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상품들이 나쁘지 않나요?
상품들이 좋습니다.
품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DB로 등록돼 있는 상품은 5만 가지인데 베스트만 추려가지고.
5만 가지면 해외 제품까지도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치즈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분류하는 공간이거든요. 여기 한 칸이 하나의 식당의 장바구니를 여기다가 이제 피킹하는 겁니다. 네, 1,500개 정도.
이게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죠? 몇 평이에요, 여기가?
여기는 2,000평 되고 있습니다.
2,000평이요?
네.
월세를 얼마 내는 거예요?
월세 굉장히 비싸요.
<laughs> 한 거 한 장? 아.
아니, 영화 속에서 여기 갇히면 <laughs> 다음 생에 만나는 거잖아요.
영화 네, 들어가시면 안 돼. <laughs> 그렇죠.
네.
문 잠깁니다.
네.
영하 20도예요.
와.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
오늘 주문 들어온 식당들을 보고 배차를 하는 곳이에요.
지금 어떤 업무 보고 계시는 거예요?
10시 마감하고요. 들어오는 거에 대한 배차를 기사님들한테 이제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매출 500억까지 신화를 만드셨는데 이렇게 되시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내 곁에 있어줘서.
그렇죠. 사람이 다인 것 같아요. 가장 힘들 때 도움을 줬던 사람이 기억이 나는데 2020년도에 열심히 확장을 하고 있는데 돈이 없었어요. 월급도 못 줄 상황까지 와서 모든 걸 내려놓고 있을 때 그때 그 한 분을 만났어요. 다 내려놓고 이야기를 했죠. 나는 야채 열심히 팔고 있고 식당 열심히 모으면 꿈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니까 그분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한 20억을 투자를 해주셨어요.
와, 귀인이네요.
그래서 <laughs> 네.
그분 연락처 좀. <laughs> 아.
투자회사에 이제 대표이사 계시는데 진심을 알아봐 주셨던 것 같아요. 여기 가락시장입니다. 모든 산지에서 재배한 농산물을 수집됐다가 분산하는 도심의 물류 허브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그래서 푸드팡에 처음 시작한 컨셉이 이 도매시장을 디지털 전환하자. 오지 않고 앱으로 주문할 수 있게.
네. 맞아요.
네.
요즘에는 다 온라인으로 주문하지.
그래서 제가 가락시장을 제 거라고 한 거예요.
아.
제 물류센터거든요. <laughs>
<laughs> 아, 지금 경매하고 있는 건가요?
아, 예. 여기 이제 양파를 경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경매하시는 분마다 얼마에 낙찰됐다 이런 이야기를 추임새가 조금씩 다 다르세요.
아, 랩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경매사도 라이센스가 필요한가요?
네, 경매사도 라이센스가 필요하죠. 그래서 경매사는 산지의 물건들을 소싱해서 가져와서 중도매인들한테 판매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까 라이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셨는데
라이센스가 뭐 자리마다 다르겠지만 15억에서 한 20억 정도 해요.
15억에서 20억이요?
예, 여기 중도매인들은 경매를 받아서 물건을 판매하는. 이제 어떤 작물들이 주로 나오는지도 보이고 가격도 볼 수 있고 상품 상태도 A부터 Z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여기 오면.
진짜 여기 베트남 온 줄 알았어요.
근데 저런 전동차 하나가 2천만 원씩 해요.
2천만 원이요?
여기 상인분들이 7대, 8대씩 들고 있어요.
와, 거의 집값인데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점포 하나가 15억에서 한 20억 정도 해요.
15억이요?
네, 요 가게 하나가.
요 가게 하나가요?
예, 이게 이제 중도매인 라이센스거든요. 그래서 15억에서 한 20억 정도 합니다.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가락시장이 변화가 필요해요. 보이시는 대로 지금 2024년에 송파구 가장 비싼 땅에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유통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
어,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런 가락시장 같은 곳이 전국에 33개가 있거든요. 농산물을 산지에서 그 33개의 물건을 보내서 낙찰된 금액이 농가들한테 주어지게 되는데 그 낙찰받는 방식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네. 네.
그래서 영농비도 안 나오는 낙찰가가 나오기도 하고 좀 높은 가격이 나오기도 하는데 수요의 정보와 공급의 정보가 단절돼 있어서 모든 농가들이 서울에 집중해서 보내요. 그러면 서울로 다시 모였다가 부산으로 다시 가고 대구로 다시 가고 광주로 다시 가는 거예요.
되게 쓸데없는 유통 과정이 있네요.
그렇죠. 그 핵심에 있는 요 가락시장이 먼저 바뀌어야, 그래서 우리도 소비자가 원하는 스펙들을 산지에 오더를 주고 산지에서 OEM 방식으로 올려주면 바로 고객들한테 갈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러한 정보가 단절돼 있다 보니까 사람의 손을 두세 번 더 거치는 유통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푸드팡이 쓸데없는 유통 과정들을 다 줄이고 소비자들, 업자분들 둘 다 만족시킬 수 있게끔 시스템을 다 만드신 거네요.
그렇죠. 유통의 가치사슬을 아예 바꾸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싶어요.
아, 여기가 엄청 크네요.
여기가 16만 평이에요.
16만 평이요?
예. 예, 송파의 16만 평 부지를 가지고 수도권의 먹거리를 담당하고 있는 곳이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와,
이제 여기서 물건이 들어오면 백화점도 가고 마트도 가고 식당으로도 가고, 그러니까 매일 이 물량이 여기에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뛰어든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역시 먹는 거는 경기를 타지 않는구나. 불황이다 뭐 여러 이야기를 하지만은 여기 안에는 굉장히 생기 있게 돌아가는 것처럼 먹는 거는 외식이든 내식이든 해야 되기 때문에 식으로 이 비즈니스를 시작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그럼 현재 전국에 이 시스템을 다 깔아 놓으신 거예요?
지역이 한 3군데 정도 남았고 올 연내에 전국 물류를 완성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전국을 다 해먹겠다? <laughs> 전 세계까지.
전국을 넘어 글로벌로 해먹겠다 뭐 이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사실 너무 경기도 어렵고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데 자영업자분들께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좀 뭐 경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 푸드팡 데이터로 보면 잘 되는 식당은 또 잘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가게의 경쟁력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잘 되는 가게들을 가면 꼭 이유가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가격이든지 품질이든지 고객에 대한 서비스든지 그러한 것들을 찾아 나가신다면 손님이 다시 찾는 가게가 되지 않을까.
아침 7시부터 일상을 시작하셨는데 지금 시간이 새벽인데도 에너지가 진짜 대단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다시 출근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우먼스토리 화이팅!